교마수학 기벡 벡터의 연산 교과 공통문제 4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단위 벡터를 물어보는 문제네요. 일단 주어진 상황을 좀 생각을 해봅시다. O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라 그랬으니까, 자, 이런 삼각형이 있고요. 직각이라고 했고요. 여기를 연결해 보면 O가 90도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얘의 크기가 3이고 OB의 크기는 4예요. 그럼 AB의 길이는 5가 되겠죠. 벡터 AB와 벡터 AB라고 했는데 일단 벡터 AB를 OA와 OB로 표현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AB 보세요. AB라고 하는 건 결국 A에서 출발해서 B까지 갔다는 거 아닙니까? 얘를 돌아가면 A에서 O로 갔다가 O에서 B로 갔다가 라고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진짜 쉽죠? 얘가 시점이고 얘가 종점이잖아. 그거 그냥 출발이랑 도착일 뿐이야. A에서 출발해서 B에 도착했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돌아가는 것 뿐이지. 두 개의 벡터가 제시되어 있으니까 두 개의 벡터로 표현을 한다는 건데, 그건 그냥 다이렉트로 가지 말고 좀 돌아가 이런 뜻이야. 그럼 AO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A라고 표현해야 되겠고, OB라고 하는 거는 그냥 플러스 B라고 표현하면 되겠지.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거대로 걔를 이용한 거야. 근데 AO는 방향이 반대로 뒤집혔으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자, 그럼 벡터로 표현했네. 근데 질문은 뭐야? 단위 벡터를 물어보는 거지. 단위 벡터는 정의가 뭡니까? 크기가 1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고 해요. 아니, 지금 AB는 크기가 얼마야? 5잖아. 근데 이 5를 1로 만들어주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나누기 5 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단위 벡터의 정의는 AB라고 하는 벡터를 AB 벡터의 크기로 나눠주면 된단 말이야. 이게 단위 벡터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자, 얘를 얼마로? 5로 나눠준다고. 자, 그래서 단위 벡터를 표현하자. 나누기 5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5분의 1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죠.